안녕하세요. 부자 되는 과정 팔로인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저도 너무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경제 공부를 한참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환율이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뭐 이런 거 관심 없었어요. 그리고 뭐 코스피가 어떻게 되는지, 주식은 어떻게 되는지, 부동산 흐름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하나도 관심 없고 관심 없이 살았어요. 그냥 부동산 관련 책들, 이제 경제, 재테크 관련 책들만 꾸준히 하면서 마인드만 한 십 년은 길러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인드 하나는 정말, 어, 좀 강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제가 이제는 좀 실천을 해봐야겠다. 정말 실질적인 부동산 재테크 투자 공부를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에 지금 이런저런 재테크 공부, 부동산 공부, 주식 공부, 경제 전반적인 공부를 지금 해가고 있어요. 경제 공부를 하다 보니 이렇게 경제랑 정치랑 또 뗄래야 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돌아가는 경제 상황이 정치적 그 한마디 한마디에 너무나 좌지우지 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음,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 뭐 밑천도 하나도 없는 이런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할까? 그리고 부자들은 과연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잖아요. 뭐 일본 반일 감정으로 인해서 일본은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시켰죠. 그게, 음, 전문가들 입장으로는 일본 혼자만의 그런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 그 배후에는 미국이 조종을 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일본, 미국 이 두 개의 강대국들과 강대국들에게 내쳐지는 꼴이 되겠죠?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를 당하고 나서 지금 불과 이 일, 삼 일 정도 만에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을 돌파했어요. 이거 어떡하나요? 정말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쥐뿔 모르는 저도 아, 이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시대보다 뭔가 더 큰 경제 위기의 물결이 오는 것 같아서 아, 이걸 정말 잘 타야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이게 너무 제 체감상 너무 커서 계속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나. 우린 쥐뿔도 없는데 이러다 정말 망해서 개죽음 당하는 거 아닌가. 우리는 이민 갈 돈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나. 탈출도 못하고 이거 어떡하나. 계속 걱정만 하고 고민만 하고 요즘에 계속 뉴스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해봤죠. 이럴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할까? 부자들은 나처럼 이렇게 걱정만 하고 고민만 하고 있을까? 라고 생각해 봤을 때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부자들은 이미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나서부터 계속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처분을 하고 이제 해외로 나갔다는 소리를 간혹 듣긴 들었는데 이미 다 알고 이제 대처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아마 지금 정말 큰 부자들은 이미 다 한국을 빠져나갔지 않았을까요? 우리 같은 정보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이런 서민들, 이런 서민들만 지금 남아서 이 총알바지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노를 저을 줄도 몰라요. 그리고 뭐 번듯한 요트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서 정말 그 타이타닉을 보셨으면은 타이타닉이 침몰됐을 때 그 타이타닉의 여주인공이 문짝 하나 붙들고 그 위에 올라서서 정말 끈질기게 버텨서 살아내잖아요. 그것처럼 뭐 하나 쥐고 있는 거 그거 하나 잘 쥐어서 이 위기에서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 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다잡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무섭네요. 요즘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일단은 한 한 달 전에 제가 보험을 다 해지했어요. 보험을 왜 해지했는가, 어떻게 해지했는가에 대해서는 다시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보험 해지하고 청약 들어놨던 거 해지하고, 그렇게 해서 이런저런 여러 군데에 흩뿌려져 있던 제 자산 얼마 안 돼요. 그것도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이거라도 가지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에 그거를 다 해지를 하고 그 다음 달러를 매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 달러 매입한 지도 이제 한 달 좀 넘었어요. 제가 처음에 매입했을 당시 원달러 환율이 한 천백육십 원 정도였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어요. 돈이 생길 때마다 그냥 그쪽으로 적금 붙는다 생각하고 지금까지 나눠져 있던 돈들 다 해지하고 그쪽으로 넣어놓고 있고요. 그 다음 달달이 여윳돈 있는 것, 뭐 제가 큰 돈이 있어서 크게 그쪽으로 목돈을 넣어놓는 정도는 안 되고 달달이 여윳돈을 정말 쪼개고 쪼개서 돈이 없는 걸 또 쪼개고 생활비를 쪼개고 식비를 쪼개서 정말 돈을 안 써서 그 돈 모아서 몇십만 원 되는 거 그렇게 넣고 있어요. 그렇게 넣는, 넣는 게 벌써 지금 고작해야 한 달 좀 넘었는데 그게 벌써 달러가 천이백, 지금 원, 그 일 달러, 원 달러 환율이 천이백이 돌파했어요. 어제는 천이백이십까지 갔더라고요. 너무 심각하지 않나요? 일단은, 음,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는 일단 부동산 공부는 계속하는데 투자는 할 생각은 없어요. 부동산이 곤두박질 치면 그때 이제 한국 부동산을 투자를 할지 아니면은 뭐 미국이나 해외 부동산으로 공부를 해서 눈을 돌릴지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내년 대선에서 그때도 민주당이 집권을 장악한다면 아, 글쎄요. 이민 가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 그런데 만약, 정말 만약 우리 깨어있는 우리 시민들, 문재인 찬양하던 시민들, 아니면은 그냥 좌파도 아닌 우파도 아닌 중립을 지키던 시민들이 의식이 깨어나고 현실을 직시해서 이걸 우파 쪽으로 권력이 넘어간다면 그럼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부동산, 그때 이제 부동산 가치가 많이 하락을 할 거라 예상을 하고 그때 경매로 부동산을 사들일 예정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은 있는 돈 갖고 있는다. 뭐로? 달러로. 그리고 제가 지금 신한은행에 달러 통장을 개설을 해서 거기 넣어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아이엠에프 혹은 지금과 같은 이런 금융위기가 올 경우, 경제위기, 정치위기, 금융위기가 올 경우에는 한국 은행들보다 해외 은행들의 이제 통장을 개설하고 은행 거래를 트는 게 맞다라고 전문가들이 또 말씀을 하셔서 시티은행으로 옮겨서 거기에 달러 통장을 터서 그쪽으로 돈을 옮겨 놓을 생각이에요. 음.
여러분 힘들겠지만 우리 이 제이의 아이엠에프라고 불리우는 현재의 위기, 경제 위기 정말 잘 이겨냅시다. 잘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에겐 가족이 있잖아요. 우리에겐 꿈이 있잖아요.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